오늘은 벌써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의 마지막 날입니다. 지난 육 개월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하여 살아오셨던 것처럼 또 새롭게 허락되어지는 하반기도 보혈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과 우리 환하게 웃으면서 인사할까요? 너무 잘 오셨습니다. 우리 인사하겠습니다. 어, 그 지금 제일 유명한, 우리나라에서 제일 유명한 목사님이 이찬수 목사님이십니다. 이찬수 목사님께서 예전에 설교하시면서 이렇게 간증하셨던 내용이 기억이 납니다. 미국의 이십 대 초반인가요? 미국으로 가족들과 함께 이민을 갔는데 새로운 문화 또 새로운 언어 그 가운데 살려고 하니까 너무 힘드셨대요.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근데 우울증에 걸려서 너무 힘들고 괴로운 나날들을 보내는 가운데에서 그래도 위로와 힘을 주고 영혼의 안식처가 되어 주었던 곳이 있습니다. 어디였냐면 바로 네, 교회였겠죠. 교회를 가면 참 많은 성도들이 아유 힘들지 힘내 위로도 해주시고 어른들께서 등을 이렇게 토닥토닥 해주시고 맛있는 음식도 해주시면서 교회 가는 게 너무 감사하고 행복하셨대요. 교회를 갔다 오기만 하면 새 힘과 은혜를 늘 잊고 돌아왔습니다. 근데 이분이, 이 목사님께서 그 이민교회에서 얻었던 많은 은혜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잊혀지지 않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 하면 찬양대에서 누렸던 사랑의 교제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찬수 목사님 아시죠? 그 목소리를 들어보면 솔직히 찬양하실 분은 아니잖아요. 아니 이게 여러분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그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내가 본인께서 찬양대 가실 분은 아니라고 이렇게 늘 얘기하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소리도 그렇고 또 음도 잘 못 맞추셔서 찬양대를 섬기기가 원래는 힘드셨대요. 근데 이제 목사님께서 찬양대에 청년의 나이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찬양대 파트가 총 몇 개가 있죠? 예, 보통 네 개가 있습니다. 근데 소프라노, 알토는 남자분이니까 못 들어가시는가 빼면 찬양을 못하는 남자분이 테너로 가야 될까요? 베이스로 가야 될까요? 아, 여기 베이스 계실 텐데 너무 심하게 베이스라고 다. 그죠? 파트 네 개 중에 이 목사님이 어느 파트로 가야 될까 그 찬양대에서 고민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목사님을 위해서 찬양대 파트를 일부러 하나 더 만드셨대요. 금붕어 파트를 하나 만들었습니다. 찬양을 너무 못하니까 하면 그 찬양대 화음을 해치니까 그래서 금붕어처럼 입만 뻥긋뻥긋하며 되는 파트를 일부러 하나 만드셨대요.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드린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찬양대는 이제 이민 온 모든 것들이 낯선 이 힘든 청년을 사랑으로 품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찬양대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릴 때 물론 아름다운 육체, 육적인 목소리도 있어야 되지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아름다운 영적인 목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찬양대원들 서로서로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뜨겁게 사랑하고 교회 안에 어렵고 힘든 분들을 마음에 두고 늘 기도할 때, 그러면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릴 때 그 찬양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것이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도 귀한 은혜의 찬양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극단적으로 만약에 이야기를 하자면 멋진 화음 그리고 아름다운 목소리, 그렇게 해서 부르는 노래를 듣기 위해서라면 세종문화회관에 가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오히려 교회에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그 찬양은 사람들의 귀, 사람들의 보기에는 조금 부족할 수 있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 또 우리 성도들에게 은혜가 되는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이런 말씀드렸던 이 내용은 사람들이 보기에 그리고 듣기에 좋은 노래를 부르는 공동체가 있는가 하면 그것보다 또 다르게요, 하나님께서 기쁨으로 들으시는 찬양이 또 그리고 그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는 찬양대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교회에 있는 우리 시온 찬양대도 샬롬 찬양대도 그런 찬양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제 방금 말씀드린 이 내용을 교회로 적용해 보면 그렇습니다. 교회도 그래요. 교회도 사람들이 보기에 좋은 교회가 있는가 하면, 아, 저 교회는 참 웅장하다고, 참 저 교회는 많은 일들을 한다라고 사람들이 인정하는 교회가 있는가 하면 또 다른 한편에 하나님께서 인정해 주시고 원하, 원하시는 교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 곧 성전이 어떤 곳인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오늘 설교 말씀의 제목처럼 눈에 보이는 성전, 그 안에 보이지 않는 성전이 날마다 아름답게 만들어져야 한다라는 것을 저에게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주님께서 저에게 원하시는 그 성전이 어떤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첫 번째 내용을 우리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해서 저에게 원하시는 성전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담이 없는 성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 모든 담들을 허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와 성도, 교회 그 안에 세워져 있었던 중간에 막힌 담을 예수님께서 자기의 육체로 모두 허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교회 안에, 우리 성전 안에 담을 세우시는 분이 아니라 그 모든 담을 허무시는 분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담, 신자와 불신자의 담, 그리고 남자와 여자의 담, 주인과 노예의 담을 허무셨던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성전, 곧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라는 것은 성도와 성도 그 사이에서 담을 높이 쌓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그 담을 허무는 것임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됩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것도 아세요? 모든 교회들마다 눈에 보이지 않는 담들이 다 있습니다. 저도 지금까지 여러 교회들을 섬겨왔고 또 그 교회에 늘 새신자로 새가족으로 가게 되면 한 달, 두 달 지내다 보면 그 교회에 담들이 있습니다. 그냥 여러분 눈에 보이는 어떤 그런 담이 아니라 엄청나게 단단한 강화 유리로 만든 단단한 벽이 교회들마다 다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교회에서 담임 목사가 되어 보니까요. 여러분 그거 아세요? 매주마다 우리 교회 쿵쿵쿵 소리에 있는 것 들리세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벽에 머리를 계속 찢다가 소리가 계속 나요. 분명히 눈에는 보이지 않는데 우리는 잘 못 느끼는데 교회 안에는 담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담을 허무셨는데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은 그 담을 완벽하게 복원하고 튼튼히 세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그 성소와 지성소를 구분하는 휘장이 찢어지게 되었습니다. 누구나 하나님 앞에 어떤 것들도 가리지 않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다라는 뜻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많은 교회들은 큰 바늘을 꺼내어서 그 휘장을 다시 바느질하며 휘장을 굳건히 세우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성전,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교회가 어떤 곳이겠습니까? 어느 지방 출신인지, 대학을 나왔는지 나오지 않았는지, 직장이 어디인지, 혹은 직장이 있든지 없든지 그 어떤 조건에도 상관없이 온전히 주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그런 교회를 원하십니다. 그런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느 교회든 교회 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벽, 눈에 보이지 않는 담들이 있습니다. 근데 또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교회 다니는 분들은 이걸 모릅니다.
교회에 오 년, 십 년, 이십 년 다니신 분들은 우리 교회 안에 이런 벽이 있다라는 것을 전혀 인식하지 못합니다. 근데 이걸 아는 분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네, 새가족들입니다. 새가족들은 교회에 오게 되었을 때, 아, 이 교회에 다른 교회들처럼 똑같이 벽이 많이 있구나라는 것을 알게 돼요. 우리도 그렇죠. 제가 이전에 섬겼던 교회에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느 새가족분께서 오셔서 앞자리 어느 쪽에 앉으셨거든요. 난리가 났습니다. 왜 그럴까요? 조금 늦게 오신 분이 거기 내 자리니까 일어나라고. 내가 이 자리에 삼십 년 동안 앉아왔는데 얼른 나가라고. 우리는 잘 모르는데 신앙생활을 오래 하다 보면 내 자리가 생기게 돼요. 그리고 그 내 자리를 누군가 앉게 되었을 때 분노가 치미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섬겼던 교회에 이런 것도 있었습니다. 교회 안에서 항상 부서마다 함께 일할 수 있는 분들을 뽑거든요. 모집하거든요. 그런데 그 교회에 등록한 지 몇 년 이상 안 되는 분들은 들어갈 수 없는 부서가 있습니다. 어디 이 부서 오려고 그래? 이런 말을 하는 부서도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교회에 목사로 섬기다 보면 성도들 귀에는 안 들릴지 모르겠지만 매주마다 쿵쿵쿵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새가족들이 교회 곳곳에서 머리를 찢는 소리인 거죠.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우리 성도들을 어떻게 부르셨고 또 성도와 성도의 관계가 어떤 것인가 라고 했을 때 오늘 본문 바로 앞절입니다. 에베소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각자의 생각, 각자의 철학, 각자의 원함이 다 있어요. 그래서 실은 곁에 있는 누군가와 가까워지는 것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가족 간에도 그렇고 부부 사이에도 그렇습니다. 그 선을 뛰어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그런데 방금 읽은 말씀은 우리에게 저와 여러분들이 가까워지게 된 것은 우리의 생각이나 가치관이 같아져서가 아니라 그 중요한 매개체가 하나 있다라고 말씀해요. 그게 우리 시온 찬양대에서 해주셨던 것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은 가까워지게 되고 또 가까워지게 되어서 결국에는 오늘 본문 십구 절 말씀처럼 이렇게 됩니다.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이제는 동일한 동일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품 안에서 하나가 되는 가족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교회를 이루어 나가는 서로와 서로의 관계에서 나타날 모습이라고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해서 입성하셨습니다. 그때 성, 성, 이 예루살렘 성에 들어가셨을 때 가장 먼저 하신 것은 바로 예루살렘 성전을 정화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그 장사하는 사람들이 소, 양, 비둘기를 제물로 팔고 있었는데 그 모습을 바라보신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상들을 다 둘러 엎으시죠. 그리고 그들을 쫓아내셨습니다. 많은 교회들이 이 장면을 보면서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교회 안에서 물건을 팔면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건 성전 모독이라고 여기죠. 그런데요, 말씀드린 이 사건은 그리고 그 본문의 내용은 교회 안에서 물건을 팔면 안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전혀 아닙니다. 그런 뜻이 전혀 아니에요. 이 말씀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 장사하는 사람들이 물건을 팔았던 곳은 어디입니까? 이방인의 뜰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방인의 뜰이 성전 안에서 가지고 있는 의미라는 것은 이방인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마련된 배려와 사랑의 장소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종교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금전적인 이익을 위해서 빼앗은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 상을 둘러 엎으시면서 하신 말씀의 내용은 결국 이런 내용입니다. 이 자리에 나와 예배해야 할, 그리고 함께 기도해야 할 이방인들은 다 어디 갔느냐? 그들을 이 자리로 돌아오게 하라. 성전은 유대인들만을 위한 곳이 결코 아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유명한 말씀을 예수님께서 이렇게 하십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심에 아멘. 성전은 유대인들만 나와서 기도하는 곳이 아닙니다. 성전은 만민이 기도할 수 있는 집이죠. 누구라도. 유대인과 이방인의 그 사이에 있는 담을 예수님께서 허무시고 모두가 주님 앞에 나오는 것을 원하신다 말씀하시는 거죠. 이전에 장 바니에와 스탠리 하워스라는 분이 쓰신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라는 책을 읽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 책 가운데에서 스탠리 하워스라는 분은 유명한 기독교 윤리학자이시거든요. 근데 이분이 영국 에버딘 신학교에서 강의를 하시다가 쉬는 시간에 한 여학생이 찾아와서 질문을 하였습니다. 근데 그 여학생은 청각장애인이었습니다. 이 청각장애를 가진 여학생이 교수님께 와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가 이렇게 질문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수님, 제가 어젯밤 꿈에 꿈을 꾸었는데 천국을 다녀왔습니다.
여러분, 만약에 이 이야기를 여러분들께서 들었다라고 하시면 어떤 궁금한 생각을 하게 되었을까요? 청각장애가 있는 여학생이 어젯밤 꿈에, 꿈에 천국을 보았다라고 하니까 당연히 머릿속에 떠오르는 질문이 있으실 거예요. 이 교수님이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천국에서는 너의 듣지 못하는 그 장애가 고쳐졌니? 천국에서는 너도 들을 수 있었니? 이렇게 여쭈었습니다. 그때 이 자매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교수님, 제가 보고 온 천국은 귀가 낫지는 않았지만 저의 장애가 장애로 여겨지지 않는 곳이었습니다. 아무도 저를 장애인으로 보지 않았고 저의 장애가 정상처럼 여겨지는 곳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천국에 가게 되었을 때 저희가 이 땅에서 가졌던 장애이든 아픔이든 어려움이든 우리 주님께서 은혜 가운데 다 회복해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좀 전에 말씀드렸던 이 내용은 분명히 저에게 알려주시는, 말씀해 주는 바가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장애를 잊고 살 수 있는, 그리고 나의 조건, 나의 상황이 어떠하든 모두가 똑같이 받아들여지는 곳입니다. 이게 천국이죠. 그리고 교회는 천국과 같은 곳이어야 합니다. 우리에게 어떤 문제들, 어떤 약점들이 있다 할지라도 저희 모두가 교회에서는 똑같이 받아들여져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나누면서 여러분, 우리 모든 성도들이 이런 고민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혹시 나는 나도 모르게 어떤 담을 교회 안에 세워놓은 것은 아닌가? 이전에 교회에서 느꼈던, 그래서 힘들었던 그 담을 내가 이 교회 안에 세워놓고 있는 것은 아닌가? 만약에 누군가가 이 담을 흔들려고 하고 무너뜨리려고 하면 나도 모르게 화를 내고 있는 것은 아닌가? 어떤 공동체의 어떤 작은 모임에 속해 있는데 그 모임이, 그 공동체 자체가 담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여러분, 이런 질문을 우리는 늘 스스로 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설교 말씀의 제목처럼 우리 보광중앙교회는 분명히요, 임시초소의 기간을 지내면서 아름다운 교회 건물을 지어낼 겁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성전을 짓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성전 안의 성전을 짓는 거죠. 근데 성전 안의 그 성전을 우리가 원하는 바대로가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만들어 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첫 번째 내용이 그 성전 안에는 담이 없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이런 이 말씀은 눈에 보이는 물리적인 담을 교회를 건축할 때 짓지 말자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든 성도들이 성도들과의 관계, 작은 공동체, 작은 모임들, 어떤 곳에서도 어떤 차별이나 어떤 문제가 없도록 서로가 서로를 용납하는 하나된 공동체로 만들어 나가야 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무너뜨리신 그 담을, 그 벽들을 내가 힘내어서 지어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무너뜨리신 그 벽을 흔적도 없이 치워버리고 모두가 동일하게 주님 앞에 온전히 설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두 번째 내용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아멘. 우리 예수님께서 저희에게 짓길 원하시는 성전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이 중심이 되는 교회여야 한다라고 말씀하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모퉁이 돌이 무엇인지를 알고 있죠. 건물을 지을 때 이쪽 면과 저쪽 면이 서로 접하는 모퉁이가 있습니다. 근데 이쪽 면과 저쪽 면이 마주하는, 만나는 그 모퉁이 돌이 바로 그 누구도 아닌 예수님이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성도와 성도의 만남의 접촉점이 다른 그 무엇도 아닌 예수님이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실제로 많은 교회에서는 예수님이 아닌 다른 그 무엇인가가 접촉점이 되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어느 교회에 한 남자 청년이 여자친구를 만나기 위해서, 사귀기 위해서 교회를 왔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서 한 자매와 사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그 형제와 그 자매의 연결고리는 무엇이 되죠? 연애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교회에 만약에 누군가에게 돈을 빌리기 위해서, 경제적인 이익을 위해서 그 교회로 오게 되었다라고 한다면 그 성도와 다른 성도를 연결하는 연결고리는 뭐가 되는 거죠? 돈이 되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교회 안에서 성도와 성도가 돈거래를 한다라는 것은 절대 하지 말아야 합니다. 그건 우리 모두에게 결코 유익이 되지 못하죠. 돈이 목적이 되는 그 만남, 그 모임은 결코 바르지 않습니다. 만약에 친교를 위해서 교회에 온다라고 하면 나와 누군가의 연결고리는 또한 친교가 될 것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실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을 묶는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는, 그리고 내 곁에 있는 누군가와 나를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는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이를 위한 전제 조건이 있죠. 나와 내 곁에 있는 누군가를 연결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연결고리가 예수님이 된다라는 뜻은 내가 먼저 예수님을 사랑하고 믿기 위해 애쓴다라는 뜻이고, 내 곁에 있는 형제와 자매 또한 그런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 애쓴다라는 것이 전제 조건이어야만 합니다. 그래야 예수님께서 서로의 연결고리가 되는 것이고 모퉁이 돌이 되는 것이죠. 이런 교회 안에 소그룹들이 많이 있습니다. 순들도 있고 남녀 선교회도 있습니다. 우리 찬양대도 그 예가 될 수 있을 것이고 교회 학교의 교사들도 그러합니다. 교회 안에 자연스럽게 만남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소그룹들도 당연히 있습니다. 이런, 이런 모임들은 너무 귀하고 꼭 필요하죠. 그런데요, 그 모임이 시작된 지 육 개월이 지나고 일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고 오 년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예수님을 어떻게 사랑하고 있는지, 예수님의 말씀에 내가 순종하기 위해 어떤 노력들을 하고 있는지, 예수님께서 나의 삶을 어떻게 인도하고 계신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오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그저 내 삶에 세상에서 살아가는 이야기들만 오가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런 그 모임은 결코 예수님께서 모퉁이 돌이 되시는 모임이 아니라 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과의 만남, 그 공동체를 묶어주는 가장 강한 힘은 예수님이어야만 합니다. 그 어떤 것도 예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던 그 내용요. 처음 교회에 올 때, 맞아요. 연애를 위해서 교회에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우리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그런 분들 많이 계셨잖아요. 그러지 않습니까? 연애를 위해서 교회에 오신 분들도 있고, 어떤 만남을 지속하기 위해서 오실 수도 있고, 직장을 위해서, 관계를 위해서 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이것 자체가 처음에 나쁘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 목적이 교회에 온 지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도 여전히 그대로라고 한다면 그것은 그 본인도 문제일 뿐만 아니라 그 교회에도 문제가 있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습니다. 시간이 갈수록 예수님께서 나와 내 곁에 있는 누군가를 연결하는 가장 중요한 모퉁이 돌이자 연결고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저와 여러분들, 여러분과 여러분 그 사이에 이런 연결고리들이 만들어지게 될 때 결국에는 우리가 완성하게 되는 모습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안에서 건물마다 서로 연결하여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모습을 머릿속에 그려보십시오. 여러분 각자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고 바르게 믿기 위해 애쓸 때 내 곁에 있는 어떤 형제, 내 곁에 있는 어떤 자매, 어떤 모임, 그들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로 모이게 되고 묶여지게 되어서 이 눈에 보이는 교회, 눈에 보이는 성전 그 안에 겉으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운 성전이 세워지는 그 장면을 그려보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성전의 모습이 바로 이 모습인 것이죠. 여러분, 저는 우리 보광중앙교회가 오 년이 지나고 육 년이 지나고 칠 년이 지나면 반드시요, 아름다운 교회 건물을 짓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것보다 더 아름다운 교회를 만들어 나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노력, 우리의 힘, 우리가 가진, 가진 어떤 재정, 그 모든 것들이 부족해서 어쩌면 이 정도 어느 교회 성전 건물을 짓는다 할지라도, 근데 여러분, 그 안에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지어져가는 그 성전은 세상 어느 곳보다 아름다운 우리 보광중앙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를 위해서 우리 성도들 모두가 신앙생활 하시면서요, 교회 안에 혹시 내가 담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거 아닌지, 교회 안에 담이 보였을 때 이런 간절히 기도하고 사랑으로 어떤 때는 권면하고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하며 그 담들을 하나하나 허물어 갈 수 있는, 그래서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 되어지는 우리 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하고, 성도와 성도가, 작은 공동체와 공동체가 모두가 연결되어질 때 그 연결고리들마다 다른 어떤 것도 아닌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중심이 되어지고 모퉁이 돌이 되고 연결고리가 되는 우리 보광중앙교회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저희 보광중앙교회를 지극히 사랑하시는 하나님, 저희 교회 안에 있는 담들이 허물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익숙하기에 보지 못하는, 그러나 교회를 찾아온 그 누구도 차별이나 벽을 느끼지 못하도록 저희 공동체 이 교회가 담을 허물며 만민이 기도할 수 있는 집, 모두가 천국을 함께 누릴 수 있는 복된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성도들과 성도들 모임과 모임의 모퉁이 돌이 되어주시는 예수님을 중심으로 해서 서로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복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